사실 지금 이렇게 극동방송 노동조합 설립운동, 제가 사실은 간판입니다.
네.
제가 퇴사한 지 25년 됐지만은 아직까지도 극동방송은 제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아요.
네. 근데 김장환 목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이런 본인이 그동안 윤석열과 김건희를 내세워서 했던 행동에 대해서 사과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사과는 무슨 사과입니까? 예, 이 양반은 이제 올해 구순이 넘었는데 아직까지도 극동방송에 이제 오너 역할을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좀 나이가 들었으니까 뭐 실무적으로 다 관여하기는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자기 밑에서 일하는 사람이 있어요. 일하는 사람 말을 귀 기울이면서 이 사람이 그 김장환 목사의 마음에 드는 방법은 있습니다.
어, 네.
그러니까 일단 나이가 든 사리분별이 잘 안 되고 좀 이런 분한테 가가지고 막 옆에 가서 이렇게 이거 하면서
음.
음.
이 나이 드신 분이 과거 자기의 무용담을 들려주면은 아, 그렇지요?
음.
맞습니다. 목사님 정말 훌륭하십니다.
예.
은혜롭습니다. 막 이러면서 이제 이러는 거지.
지금 어느 분 목소리와 너무 비슷한 톤이 나왔습니다.
네네.
<laughs>
<laughs> 예. 그렇게 해서 김장환 목사 눈에 든 그 사람이 사실은 좌지우지하고 있어요. 그분의 그 이름 이니셜이 KB고요.
어, 네.
김장환 목사의 영문 이니셜이 BK입니다. 빌리킴. 그래서 KB와 BK가 지금
아, 어, 빌리키.
다 해먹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그렇습니다.
예.
음.
KB가 BK의 권력을 이어받게 되면은 이건 정말 재앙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아, 그렇죠.
음.
있어요. 예.
어,
근데 이제 사실은 극동방송은 우리 가스라이팅 해체를 위해서 우리 평화나무가 애를 쓰고 있는데 정말 가스라이팅을 제대로 당한 동네입니다. 여기야말로 무료 강좌가 필요한 곳이에요. 예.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사실 그 퇴직한 지 25년 됐는데 사실 군대 갔다 온 분이 다시 군대 입대하는 악몽을 꾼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저도 다시 김장환 목사한테 가가지고 무릎 꿇고 목사님 잘못했습니다 이러면서 용서를 받고 극동방송 도로 들어가는 꿈을 꿔요.
음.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등이 젖어 있어요.
어, 어.
예, 그럴 만큼 이 가스라이팅이 매우 심한 동네고 그래서 노동조합 상상도 못할 일이고 아무도 그동안 꿈도 꾸지 못했어요.
음.
실행을 하려고 한 적은 있었거든요.
네.
그 뜻 있는 선배들이 이제 80년대 말에 그때 막 노동자 대투쟁이 있었을 때 그때 극동방송도 노동조합이 필요하다 해서 움직임이 있었는데 남몰래 조용히 논의하고 있는데 다음날 아침 BK 귀에 들어가 있는 거야.
음. 근데 왜 안 했어요? <gasps> 아, 그러면은 그 안에 첩자가 있었네요.
아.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사실은 김장환 목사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노동조합은 없다. 그 말은 이병철 전 삼성회장도 한 말인데
어,
음.
그래서 그때 선배들이 아주 진지한 분들이었거든요. 진짜 지나가다가 흙을 김장환 목사 눈에다 넣으면 어떨까.
<laughs> 아, 그럼 들어갔으니까 결성해도 되는 거니까.
그럼 노조가 허용되지 않겠는가? <laughs> 예.
네.
그럴 정도로 거의 금기였습니다.
음.
그런데 제가 25년 지난 지금 시점까지도 이 김장환 목사의 극동방송 또 극동방송 내부의 가스라이팅된 문화에 아직도 제가 이거는 반드시 손 봐야 한다. 바로 잡아야 한다. 이 마음에 불타 있어요.
아.
그렇지 않으면 제가 죽을 때 눈을 못 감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죽기 전에 배후 세력이 돼서
음.
밑그림을 그리고 밑바탕이 돼주는 역할을 해야 되겠다 해서 우리 평화나무와 함께 외부에서 극동방송 노동조합 설립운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절대로 해킹 못하는 IT 전문가와 함께 이 사이트를 구축해가지고 지금 노조원을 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마치 소돔과 고모라의 10명만 있어도, 의인 10명만 있어도 그 성이 무너지지 않았을 것이다.
어. 음.
이 말씀에 입각해서 10명만 모이면은 노동조합 바로 설립 신고를 할 예정입니다.
네.
근데
그렇습니다.
음.
이제 극동방송에서는 너무 걱정들을 많이 해요.
음.
음.
그래서 극동방송 직원들 저마다 내가 김용민 목사하고 좀 안다 했을 때 나를 의심하는 거 아니야? 얼마나 가스라이팅이 심했으면은
예.
그쵸, 그쵸, 그쵸.
예.
이 지경이에요, 이 지경.
음.
근데 뭐 김장환 이사장이 직원들한테 뭐 그렇게 잘해주는 것도 아니잖아요. 막 휴가비 준 거 막 뺏고 막 이런 행동들을 하는데도 그거를 그냥 다 받아들이면서 그냥 있는 거예요, 직원들.
그러니까 이런 정도예요. 사내에서 아주 큰 폭력 사고를 경험했던
음.
네.
어떤 분의 가족이
네.
음.
그러면 회사에 맞서 싸워야 되는 것 아닌가?
음.
음.
뭐 그런 안팎의 여러 가지 또 이제 질문을 받았던 모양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그냥 꿈쩍도 안 해요. 네, 이게 사실은 가스라이팅을 바꾸지 않는다면은, 이걸 말살시키지 않는다면은 극동방송은 영원히 김장환 목사의 왕국이 되고 말 것입니다.
음.
음.
아.
동토의 왕국이 되고 말 거예요. 극동방송은 공산권 선교를 한다면서 그동안 공산권 선교에 특화된 방송을 이제 자임했는데 공산권 선교하다가 공산주의를 닮아가고 있어요. 참 이게 안타까운 일입니다.
또 그러네요. 네.
그래서 이걸 바로 잡아야 될 텐데 유사일에 김장환 목사한테 대들고 덤비고 싸웠던 유일한 사람이 김용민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아.
할 수 있는 사람은 김용민이밖에 없다.
시작을 김용민이 하고 이제 마무리도 김용민이 할 수 있도록.
일단 그래서 노조가 결성이 되면은 저는 그 모든 그동안의 노력과 또 성과들을 다 그분들께 맡길 생각입니다.
네. 어. 음.
음.
아울러 이제 당연히 극동방송 내부에서는 이 노조 설립을 못하게 막을 것이 분명합니다.
네. 그렇겠죠.
그럴 때는 또 저희 평화나무가 구축한 이런 인프라를 통해서 변호사
음. 음.
음.
또 노무사 연결을 해가지고 이 사태에 일일이 다 대응을 할 생각을 해놓고 있어요.
음.
법률 대응까지 다 준비를 할 계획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네.
이게 우리 평화나무가 존재하는 이유예요. 가스라이팅을 타파하는 거.
음.
우리의 해야 할 일이고 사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 괜히 잘못 이제 연락하고 했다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연락하고 해서 회사에 걸렸다가 괜히 또 뭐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잘린다거나 막 그러면 어떡하지? 징계 먹는다거나 이러면 어떡하지?
자, 걱정 마십시오.
이런 걱정.
김용민이가 이런 거 어떻게 대처하는지 너무 잘 알고요.
네. 네.
이거 뭐 만반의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그 저기 노조 가입하지 마라, 탈퇴하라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그거 그대로 저희한테 보내주시면 그럼요.
믿고 연락하셔도 좋고. 네. 그 자체로도 문제인 거잖아요. 그렇죠?
부당노동행위니까 그건 노동법상 예, 철저하게 대응할 생각입니다.
네.
지금 사이트가 있어요. febcunion.org, febcunion.org, Far East Broadcasting Company. 예, FEBC가 이제 극동방송의 영문 약자입니다.
아, 네. 아, 극동방송.
예.
문화방송이 MBC듯이 예, FEBC Union, 노조할 때 Union, febcunion.org.
네네네. 네. Union. 네, Union. 네, ORG. FEBC Union UNION .org.
네. 거기로 들어가시면은 사이트가 나옵니다.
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가입을 하시면 될 텐데 저희 사이트가 해킹이 어렵다.
그렇군요.
예.
그러면은 뭐 직원들이 정말로 관심 가지는 걸 수도 있고.
아마 관심을 많이 가질
예,
네.
겁니다.
한번 들어와서 이렇게 싹 한번 모니터링을 하겠죠. 근데 이분들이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음,
네.
저희 평화나무를 아주 증오하시고 우리 이사장님과 저희한테 이를 갈고 있는 서울 여의도의 와이모 교회 목사도 평화나무가 하도 비판을 많이 하고 저희
네.
특히 이제 미스터리라는 말을 굉장히 싫어한대요.
예. <laughs>
정말 미스터리네요.
아, 미스터리예요.
네.
네.
실제로 전체 집합을 시킨 다음에 한번 이렇게 필터를 했다는 그런
아.
<gasps>
내부 고발을 저희가 있었습니다.
아,
오.
예전에 한번 그랬잖아요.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예, 그래서 남자 사역자들을 싹 다 불러 모아가지고 예, 그 어느 성전에 모여 그런 다음에 저희를 언급하면서 저희에다가 뭐 정보를 주거나 이걸 해서 뭐 하면은 뭐 앞으로 좋지 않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한번 했었던 적이 있죠.
아, 그래요.
어.
그거의 자리에서 있었던 분이 나오시고 나서 했던 말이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아, 정말 참. 네.
예, 그분이 <laughs> 저한테 뭐라고 하셨냐면 이 바본 게 왜 여성 사역자가 제보했을 거라는 생각을 안 할까? <laughs> 그거를 얘기해주고 싶었다.
그냥 뭐 여자를 믿는 거예요.
네.
뭐야, 그거는.
예, 예, 그걸 얘기해주고 싶었다는 거죠.
네. 아, 저는 뭐 남자가 뭐 그거를 했다라는 뭐 제보라도 받아가지고 그런 줄 알았는데.
예.
아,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어디 공간에 몰아놓고 뭔가 이제 당부나 단속을 할 수 있을
네.
음.
것 같기도 하다. 예, 그리고 설령 그러면은 이제 추궁을 하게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나는 김용민을 모릅니다 라고 세 번 부인해도 우리 이사장님은 그런 거 갖고 개의치 않으시니.
음.
그래.
에, 김용민.
예.
나는 그 사람을 몰라요. 이 노래가 있습니다. 예.
네, 김용민 XXX라고 해도 우리 이사장님은 다 충분히 이해해 주실 수 있죠.
김용민의 초상화를 침뱉고 밟고 지나가라. 그렇게 해도 예.
네,
실제로 저 일본 예수회에서 그렇게 시험을 했다고 합니다. 예, 그렇게 해도 이사장님은 개의치 않습니다.
개의치 않죠.
아, 우리 저 김장환 목사님이 이런 거 굉장히 민감해 하십니다.
네, 엄청 민감합니다.
민감해하고 계세요. 예, 만약 노조가 생기면 이거 어떡하나 염려도 많으시고 그런데
그런 만큼 더 생겨야겠네요.
빛 가운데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같은 목사끼리, 같은 김 목사 아닙니까? 예.
오히려 그 긴장을 시키셔가지고 수명을 연장시키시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까지 듭니다.
아, 적절한 긴장감은 또 이게 그쵸, 생존 본능을 또 자극하기 때문에
<laughs> 예, 예.
네.
아, 네.
예, 정말 저는 그 잊을 수가 없어요. 그 굴욕감을 김장환의 따까리로 살려고 극동방송 들어간 건 아니거든요. 전 나름대로 복음전파의 소명을 안고 들어갔는데 와, 이 회사는 완전히 그냥 김장환을 위한 방송이에요. 그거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게 하나님을 영광 돌리고 찬양하고, 아니 그래야지 왜 인간이 그 대상이 됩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네.
네. 사내에선 계속 이거 하는 인간이 계속 출세하고 승승장구하고 그러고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병든 조직의 면모입니다.
승승장구하고 있네요.
진면모예요. 이거 바로 잡지 않으면 안 되고 김용민이가 의리를 지킵니다. 우리 평화나무 이사장으로서 그동안 우리 한국 교회의 가스라이팅을 타파하기 위해서 우리 김디모데 목사님과 함께 열심히 달려왔는데 성과가 있어요. 그죠, 목사님?
예, 그렇습니다. 많은 피해자분들이 일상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계속 지금 회복으로 가는 길을 걷고 계십니다.
네, 우리 나중에 한번 극동방송 노조가 결성되고 그럴 때 비밀리에 우리 특강,
예. 아, 뭐 언제든 가능합니다.
예, 특강을 제 돈 들여서 개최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비밀 결사 조직처럼 해서 다른 곳에서 하도록 하고요.
네.
극동방송 관련한 많은 제보를 받았는데 뭘 받았을까 <laughs> 너무 궁금할 겁니다. 많이 궁금할 거예요. 정말 이런 말도 안 되는 배임들이, 배임 의혹들이 넘쳐나고 있는데 요거 반드시 공론화해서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그게 이제 극동방송이 더 오래 살 수 있는 그런 길이다.
그렇죠. 아니 사내의 건강한 비판과 견제 그리고 대안을 위한 어떤 협의 그리고 논의 이런 과정 자체를 송두리째 부정하는 이런 집단에 어떻게 미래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오래 지켜줄 수 있는.
미래를 위한 길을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극동방송 부자예요. 엄청난 부자입니다. 특히 부동산이 어마어마한데 제가 들은 그 비공식적인 보유 자산들이 정말 실로 어마어마하다는 것이 파악이 되고 있는데 일일이 현장 조사까지 해가지고 따져묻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우리가 모르는 부동산일 수 있는 것인지도 물어보려고 하고요. 그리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부당한 처우를 받고 있는 그런 현실도 제가 이 이슈 저 루트를 통해서 파악을 했습니다. 네, 이것도 공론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거 김용민이 혼자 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걸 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네.
김용민이 혼자 또 북치고 장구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예, 제발 예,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그때 가서 놀라더라도 그렇게 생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우리 극동방송 관계자분들의 <laughs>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febcunion.org.
네, FEBC가 이제 Far East Broadcasting Company. 예, 그래서 약자인데 이게 사실 이름 자체가 잘못됐어요.
아, 극동.
극동이라고 하는 건 미국 관점에서 극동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우리는 세계 중심인데 어떻게 Far East가 될 수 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는 극동방송이 이제 노동자들도 떵떵거리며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된다면 이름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극동방송이 뭡니까? 극동방송.
뭐 센트럴 뭐 이런 거.
아, 저는 복음방송으로 이름 바꿔야 된다고 봅니다.
복음방송.
복음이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아름다운 표현입니까?
그렇죠. 네.
복음방송으로 가주기를 바라는 마음 같습니다.
네.